안녕하세요. 국한TV의 좀 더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 오늘 제가 타라를 얻었어요. 타라. 이거는 소리가 좀
우후. 리액션. 리액션.
누구 나오지? 홈버튼 대리님 아닌가? 받았네? 안 받을 줄 알았는데. 안 받을 줄 알았는데 왜 받았지?
아무거나 해야지.
오늘 영상 찬호님이나 해야 되는데 왜 받은 거지? 아, 이건 찬호님이나 찍었는데 갑자기 왜 받은 거지? 취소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받았어. 홈부터 대리님을 따라가야 될지 안 따라가야 될지.
뭘, 누구랑 하지?
스카이.
누구랑 할까?
본부 메타 그러면 본부로 안 가고.
누구랑 하면 좋을까? 누구랑 해요, 님?
타노님 지금 간절하고 있어요?
네, 관전하려고요.
홈부터 대리님이 거의 다 죽이고 나는 로봇만 죽이면 돼.
컴퓨터 제일님이랑 하시네?
네, 아이씨 죽을 것 같아.
네, 잘하세요. 컴퓨터 제일님이랑.
홈부터 대리님 잘하시고. 타노님이 이 기분이 안 좋은 것 같다. 그래서 내 영상은 타노님이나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못 찍을 것 같다.
그건 느낌적인 느낌이에요.
못 찍을 것 같다, 내일.
그건 느낌적인 느낌이에요.
타노님이 4등 아이씨 이런 내가 못 찍을 못하네.
이건 느낌적인 느낌이에요. 뭔 소리예요.
나가셨고 괜찮아. 이름을 누구 나왔지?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또 먹으면 배탈나. 척척박선 박선 뭐
사건.
국선님 그랬어요. 맥스2님이 코카콜라로 걸렸군요. 근데 안 받네. 초대를 거절하네. 그러면 솔로로 해야 되네, 오늘. 찬호님이나 내일 찍어야겠어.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서 나만 더 좀 멘탈이 나갈 것 같다. 일부러 질 것 같아, 찬호님이나 하다가.
아, 뭔 소리예요?
오늘은 영상이 참고로 두 개입니다. 오늘은 공세전선을 올릴지 브롤을 올릴지 오늘의 영상은 두 개예요. 신비 아파트를 올릴 수도 있어요.
아니, 뭔 소리예요? 제가 양심 없게 설마 일부러 지고 막 그러는 건 아니에요.
오늘 어차피 영상 두 개여서 어차피 지금 못한다고 해도 이따가 영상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.
님 근데 구독자 얼마예요?
찬호님은 몇 명이에요?
님은요?
찬호님은요?
님은요? 님이 먼저 해요. 님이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.
몇 명이냐고요?
네, 몇 명?
제가 꼭 알려줘야 돼요.
네, 알려줘요.
이후 100까지 돼보세요.
이게 100까지요?
네.
그냥 알려주지 마요. 알려주기 싫. 알려주기 싫으면 알려주지 마요.
찬호님은 화가 나서 찬호님은 이따가 못 찍을 것 같은 그런 각이 나온다. 찬호님이나 못 찍을 각이 나오고 있어. 지금 확률로 보면 어떻게 할지 모른다. 나 혼자서 찍을지 찬호님이나 찍을지.
나 누구랑 해볼까?
생각해. 이따가 영상 끝나고 댓글로 찬호님이나 할지 다른 사람이나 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꼭이요. 아, 지금 셀리나 지금 가지시다. 아, 쓰예 고스카. 아, 누구나 이제 찬호님이 초대를 할 수 없네. 팀에 가득 찼대. 그냥 못하는 거네.
뭔 소리예요? 저 혼자밖에 없는데 저 혼자예요.
아까 전에 초대가 안 됐는데.
전 지금 혼자 지금 홀랑 한 명 남아있어요.
뭐였지? 3분 19초, 그리고 3분이 남았네. 3분 19초 뒤에.
혼자.
지금 영상은 좀 빨리 끝납니다. 이따가 뭐였지? 이따가 하는 이거 3분 뒤에 이벤트 로보럼블을 할 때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